휴. 여기서부터는 식은 죽 먹기죠. 조금만 기다려요.
저 파쇄기를 해킹할 수 있으면 그냥 바로 동력을 꺼버리면 되는 거 아닌가?
못할 건 없지만 그럼 파쇄기를 땅 밖으로 꺼낼 수가 없잖아요. 파쇄기 코어에 블랙박스가 필요한 거라서.
그렇군.
아저씨, 저 뭐 하나만 물어봐도 돼요?
아니.
아저씨는 뭐 하는 사람이에요? 군인이라고 하셨는데 평범한 군인은 아닌 것 같아서. 그러니까 제 말은 모든 군인이 팔에 그런 걸 달고 다니진 않잖아요. 대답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
극비 특수부대 같은 거예요? 영화에 나오는 비밀 요원처럼?
편한 대로 생각해.
그럼 아저씨도 신발 밑창에 숨겨둔 칼날이!
그만. 일에 집중해라.
<laughs> 말이 너무 귀엽다.
치. 무슨 잘못을 했길래 이런 곳으로 보내줬나?
네? 잘못이라뇨?
나란 일 하는 해커는 딱 한 종류뿐이야. 감옥 가는 대신 험한 일 하는 사람들.
<laughs> 잘 아시네요. 맞아요. 거래를 좀 했죠. 무슨 잘못을 했냐면... <laughs> 아, 진짜. 아, 민망하게 뭘 그런 걸 물어요. 그냥 뭐 이것저것 다양하게 했어요. 그중 제일 잘못한 게 뭔지 알아요? 경찰에 잡힌 거.
허. 여기서 나가면 평범하게 살아. 잡힐 일 하지 말고.
글쎄, 그게 제 맘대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도 뭐, 네. 기회가 되면.
이게 뭐예요? 명함?
이 도시에서 빠져나가면 백대령이라는 사람을 찾아라. 이걸 보여주면서 내가 전했다고 해. 네 전과를 지워줄 거다.
진심이에요? 그게 돼요?
믿던 말던 네 마음이다.
아저씨, 사실 저는... 잠시만요. 무슨 일이야 또. 근데 마리가 막 기계 막 조작하는 거 너무 멋있다. 천재야, 천재. 어? 뭐야? 아저씨? 문제가 조금 생겼어요.
뭐지?
대역 충돌이 일어나고 있어요. 도시 데이터가 날아가면서 전산망 설정까지 싸그리 초기화가 된 것 같아요.
설명해. 아니, 그냥 뭘 해야 할지만 말해.
충돌이 일어나는 원인을 제거하면 돼요. 그러니까 충돌을 일으키는 중계기를 전부 끄면 되는 거죠. 보자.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총 3곳에서 충돌하네요.
위치 전송해. 내가 다녀오마.
저랑 나눠서 가요.
아니, 넌 여기서 대기한다.
네? 왜요?
위험하니까.
에이, 괜찮아요. 제가 무슨 5살 애도 아니고.
아까 5살 애처럼 벌벌 떨던 게 누구였지?
그때는 머핀이 없었을 때고요. <laughs> 지금은 머핀이 있잖아요. 전 괜찮아요.
됐어. 나 혼자 다녀온다. 그냥 여기서 얌전히 기다리고 있어.
아, 진짜. 아, 괜찮다고 몇 번 말해요. 제 앞가림은 제가 알아서 해요. 제가 무슨 아저씨 딸이라도 돼요?
그 말이. 내 말 들어. 자존심 세울 문제가 아니다. 네 계획대로 가기로 한 이상 넌 민간인이 아니라 정보원이야. 네 신변에 이상이 생기면 누가 단서를 추적하지? 내 판단을 믿어.
알았어요. 그렇게 무섭게 말할 것까진 없잖아요. <laughs> 채널 열어요. 중계기 위치 전송해 드릴게요.
<laughs> 됐다. 무슨 일 생기면 이 채널로 연락할게요.
그래. 금방 다녀오마.
어? 이게 중계기? 됐어요. 중계기 하나 꺼졌어요. 근데 뭐 부서지는 소리 나지 않았어요? 무슨 문제 있는 거 아니죠? 아저씨, 근데 이 도시 나만 이상하게 느껴지는 거 아니죠?
사람이 다 사라졌는데 당연하지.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좀 더 근본적인 거예요. 이 도시에는 잘 사는 사람일수록 높은 곳에 살거든요. 빈민구를 가장 많아야 할 게 없어요. 사람이 사는 곳이 없어요. 다 상가들밖에 없잖아요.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재미있어. 오! 두 개째 꺼졌어요. 근데 아까부터 중계기 꺼질 때마다 큰 소리가 나는데 설마 아저씨 중계기 때려 부수고 있어요? 버튼만 누르면 되잖아요.
거참 말 많다. 신경 꺼라. 금말이 내 위치 추적하고 있지? 이 문 열 수 있나? 금말이?
이미 열고 있거든요.
빨리 좀 부탁한다. 시간이 없어.
아저씨 메말랐다는 얘기 많이 듣죠? 아저씨 군인인 거 알겠어요. 이거 작전이고 임무라는 것도요. 근데 웃으면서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아까도 그래요. 제가 나쁜 의미로 그런 것도 아닌데 진짜 자꾸 눈치 주고.
차단이 완료되었습니다.
어? 말이 어디 갔어?
금말이? 금말이!
<laughs> 아저씨!
금말이. 내가 분명 여기서 가만히 기다리라고 했지? 왜 말을 안 듣고 멋대로 사라져?
네? 아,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아, 제가 분명 아저씨 채널로 잠깐 확인할 게 있다고. 제 메시지 못 받았어요? 아니, 설마... 아저씨, 통신 꺼둔 거예요? 그보다 아저씨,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빨리 이쪽으로 와봐요. 아, 빨리요! <laughs> 차단한 건 준장님인데. 아, 근데 갑자기 말이 사라진 것 보고 그 딸 죽은 그 트라우마가 떠올라서 갑자기 화가 났나 보다.
이게 다 뭐지?
아까 아저씨 오기 전에 파쇄기 위치를 추적했거든요? 그게 여기예요. 여기가 바로 집행명령의 정비소예요.
정비소? 그렇게 보이진 않는데.
내 말이요. 누가 봐도 여긴 쓰레기 처리 시설이잖아요. 근데 아저씨, 이게 끝이 아니에요. 이 상황이 도저히 이해가 안 가서 마고 내부망을 좀 더 뒤져봤거든요? 이 근처에 유독 화물 드론들이 많죠?
그런데?
도시에 있는 모든 화물들의 최종 목적지가 바로 여기예요.
그게 무슨 뜻이지?
모든 화물의 하역장이 바로 이 쓰레기장이라고요.
하역장? 그럼 네 말은 모든 화물들이 이 쓰레기장에 버려진다고?
네! 몇 번을 확인했어요. 확실해요.
허. 설마 이것도 테러의 일부인가?
테러요? 웬 테러? 아니에요. 이건 마고그룹 내부에서 찾아낸 거예요. 애초부터 모든 화물들이 이 쓰레기장으로 보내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게 이 도시, 이 기업의 디폴트 설정이라고요. 이 도시는 뭔가 이상해요.
그래서?
네?
네가 말한 사실은 분명 이상하다. 구린 이유가 분명 숨겨져 있겠지. 하지만 그래서? 주변을 둘러봐라. 쥐새끼 하나 없이 텅텅 빈 이 도시를 봐. 난 마고시를 이렇게 만든 놈을 잡으러 여기에 온 거다. 이 도시에 무슨 비밀이 숨겨져 있든 그건 내 알 바 아니다. 이건 그 말이 너도 마찬가지 아닌가?
그건 그렇긴 하지만... 어? 저게 뭐지? 위험해! 위험해! 뭐야?
아저씨! 머핀, 더 빨리! 아저씨, 정신 차려요! 내 손 잡아요! 잡았다. 머핀, 조금만 더 힘을 내봐.
금마리.
출력을 올리란 말이야, 머핀!
금마리!
네, 네!
침착하고 내 말 들어. 이 아래에 뭐가 있지?
아래요? 아, 그걸 왜 물어요?
난 올라갈 수 없어. 네 드론은 날 끌어올릴 출력이 안 돼. 난 떨어진다. 이 아래에 뭐가 있지?
어,
대답해!
아, 어, 파쇄기요. 파쇄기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화물 드론? 저도 몰라요. 이 상황에 그런 걸 묻는 이유가 뭐예요?
크레인은 이 아래까지 가동 가능한가?
크레인이요? 아저씨, 설마...
네 낚시 작전 기억하지? 계획은 그대로 간다.
미쳤어요? 파쇄기 파워는 그대로라고요. 갈고리가 박살낼 거예요.
언제나 방법은 있다. 내려가서 파쇄기를 약화시킬 방법을 찾아보마. 그동안 넌 크레인을 준비해. 알겠나?
아, 하지만...
금마리! 정신 똑바로 차려. 기회는 단 한 번뿐이다. 대답해.
네, 네.
좋아. 그리고 누군가 우리를 노리고 있어. 절대 노출된 공간에 있지 마.
아저씨! 아, 통신 채널 열어요! 어떡해? 나 어떡해? 나 어떡해? 아저씨! 파쇄기 주둥이 쪽을 자세히 봐요. 뭔가 튀어나와 있는 거 보여요? 저게 파쇄기의 파워예요. 저 파워를 노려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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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파쇄기 출력이 떨어지고 있어요. 이대로 계속해요. 폭발물 종합 선물 세트예요. 이제 이걸 주둥이에 집어넣어요. <laughs> 꼴 좋다. 매콤해 죽겠지? 혀가 아주 얼얼할 거다.
해치운 건가?
아, 좀 그런 말 하지 말라고요. 뭐야, 어떻게 출력이 그대로, 아니, 출력이 더 뛰었잖아. 보조 파워, 아저씨! 파쇄기에 보조 파워가 달려있었어요. 조심해요. 아까보다 더 날뛸 거예요. 아저씨, 파쇄기 출력 받아쳤어요. 바로 지금이에요. 갈고리 내릴게요. 태어났을 시간이에요. <laughs> 월척이구나. 너 딱 기다려. 이걸 이대로. 뭐, 뭐야? 오히려 크레인이 끌리고 있잖아. 어떻게 아직도 이런 힘이, 크레인 파워를 이미 최고인데? 아! 아저씨, 이거 안 돼요. 아니, 못해요. 크레인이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아니에요. 갈고리 끝을 분리시킬게요. 갈고리 잡아요. 더 늦기 전에 아저씨라도 빠져나와요. 빨리요. 프레스! 프레스! 아저씨, 지금 뭐하는...
금말이 신호하면 끌어올려.
억지 부리지 마요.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고요.
군말 말고 준비해.
그거 뭐야? 어떻게든 끌어올리려고 하는 건가? 홀드! 헉! 멋있어, 준장님. 와, 결국 계획대로 성공했어. 대박. 아저씨! 괜찮아요? 보고도 믿기지가 않네요. 와, 이걸 어떻게... 아무튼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아, 솔직히 아까 진짜 쫄렸다고요. 일 잘못되는 줄 알고.
걱정했나?
아, 뭐래. 아저씨 걱정을 내가 왜 해요? 아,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laughs> 전리품이나 챙기자고요. <laughs> 난 이 순간이 제일 좋더라.
<laughs> 짜잔! 해킹 성공! 블랙박스를 보자! 뻥! 짜잔!
주접 그만 떨고 빨리 해라.
<laughs> 재미없게. 아저씨 티예요? 에이. 오, 와, 대박. 이게 뭐야?
뭐지? 설마 이 고생을 했는데 블랙박스 없다는 소리만 해라.
블랙박스? 블랙박스? <laughs> 그건 이제 잊어버려요. 더 좋은 걸 찾았으니까. <laughs> 마고그룹 골든키! 뭐예요? 타요? 엄청 좋은 게 나왔잖아.